성경 말씀 역대하 6장 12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일찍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5규빗이요 너비가 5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아멘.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보니까 우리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은 거의 못 왔어요. 이유가 뭘까요? 이제 우리 회장님은 못 오신 이유가 있어요. 그 기숙사 학교여가지고 2주에 한 번밖에 교회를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님이 학교에서 교회로 올 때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나오거든요. 올 때 저는 우리 회장님, 우리 승원이가 그렇게 밝은 표정으로 나온 걸 처음 봤어요. 교회 오는 게 너무 즐겁대요. 왜냐, 공부하기 <laughs> 싫어서. 너무 즐거워가지고 너무 해맑게 와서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인사하길래 처음엔 얘가 은혜 받았구나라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laughs> 은혜가 아니라 학교가 싫어서 갖고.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많은 좀 몇몇 친구들이 또 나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어요. 이유가 뭐냐? 네, 중간고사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은 그게 뭐예요? 뭐 먹는 거예요? 그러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의 노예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죠? 지난주에 그 어떤 렘넌트랑 잠깐 이야기하는데 그 학원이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데 그 학원 선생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 친구, 그 렘넌트가 이제 학원 가는 걸 아니까 그 친구에게 그랬대요. 아니, 교회를 가는 걸 아니까 그 친구에게 그랬대요. 누구누구야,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한동안 교회는 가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그게 네 알겠습니다 라고 딱 이야기를 하는데 참 좀 속상하기도 하고 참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 아이한테 그래도 너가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게 정말 중요해 라고 하는데, 근데 딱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학원 선생님이 가지 말래요. 참 그런데 문득 그러면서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 쇼츠를 보면 여러분들 유튜브는 알고리즘으로 나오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내가 자주 찾아보는 영상 위주로 영상이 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유튜브를 켜서 보면은 쇼츠를 보면 그리고 인스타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이 뭘 보고 있는지 많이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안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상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뭘까요? 뭘 것 같으세요? 제가 유튜브를 보면은 제 알고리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찬양? 과연 찬양일까요? 예, 찬양도 많이 나옵니다. 찬양도 많이 나오는데 저한테 정말 많이 나오는 건 뭐냐면 목사님들 메시지가 참 많이 나와요. 왜냐면 저는 이제 목사님들 메시지를 막 이것저것들을 막 보고, 아, 이 목사님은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또 하시네. 또 말씀 들으면서 은혜도 받기도 하고요. 그 다음 많이 나오는 게 뭐냐? 아, 요즘에 기아 타이거즈가 잘하고 있죠. 야구를 그렇게 <laughs> 보고 있습니다. 아, 얼마 전에 제가 야구장에 가가지고 야구를 또 보니까 또 평상시에 제 거를 좋아요를 누르지 않던 우리 친구들 열심히 좋아요를 눌러주더라고요. 요즘에 지금 어제까지 해서 지금 5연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알고리즘을 하는데 이번에 딱 유튜브 쇼츠를 보는데 근심 걱정에 쌓인 상태에서 보는데 이 성경 구절이 나오더라고요. 마태복음 16장 24절. 제가 16장 하니까 16절 할 것 같았죠. 아니요, 24절. 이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것이니라. 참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청소년 렘넌트들에게 이 부분이 정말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아마 학교 생활, 학원 생활, 그리고 뭐 수많은 예배를 못 드리게 방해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부인하고요. 부인한다라는 거는 이제 거부를 한다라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저 그런 공부 안 해도 됩니까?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정말 나 자신을 부인하고, 여러분들 심지어 예배 자리에 나와 있는데도 여기 있는데조차도요, 생각이 다른 데 가 있는 그런 나의 모습, 아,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런 나의 인생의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나는 이 시간 예배에 온전히 승리해야지. 그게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거거든요.
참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러한 중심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 시작하면서요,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 가지고 지금 예배 나와 있는지 저는 잘 몰라요. 아마 제 어림잡아서 생각하는 거는 아, 엄마 때문에 억지로 끌려와서 아, 지루해, 언제 끝나지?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것 말고요. 그런 모습 말고 지금 내 모든 모습 부인하고 하나님, 나는 온전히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붙잡고 나가겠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이 예배 자리에 함께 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원래는 제가 거의 한동안 좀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계속 나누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제 좀 많은 것들이 좀 삐걱거렸어요. 제가 갑자기 교통사고를 <laughs> 나면서 갑자기 막 그러다 보니까 좀 기도에 대한 흐름들이 많이 끊겨 왔었는데요. 오늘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또 점검해 보시고요. 도대체 왜 하나님이 솔로몬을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지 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작년 내내 이제 구약 말씀을 보면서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되게 훌륭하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솔로몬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장 좀 존경하는 인물이 될 수도 있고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될 수도 있는데, 반대로 가장 경계해야 되는 사람이 또 솔로몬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왜 여러분들이 가장 존경할 수밖에 없냐? 솔로몬은 정말 엄청난 부자였어요. 단순한 왕이어서 부자가 아니라 솔로몬 아버지가 다윗이죠. 다윗과 솔로몬 시대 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최강대국을 이뤘던 시기였고요. 그리고 얼마만큼 솔로몬 시대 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경제응답을 부어줬냐면요, 이스라엘에 그때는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에 굴러다니는 자갈들보다요, 돌보다요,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은이 더 많았대요. 그리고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왕들이 솔로몬 얼굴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그 왕에게 지혜를 구하고 싶어서 줄을 설 정도로요. 그래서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왕들이 저 솔로몬과 친해지고 싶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결혼을 통해서 이제 혼인 동맹을 계속해서 맺죠. 그거를 통해서 정말 솔로몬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그래서 부인만 1000명이 될 정도로 얼마만큼 솔로몬이 대단했으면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다 이야기만 들으면 야, 내 인생의 롤모델은 솔로몬이다. 이제 남봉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는데 또 반대로 솔로몬 때문에 어떻게 되어졌나요? 나라가 두 쪽이 났어요.
솔로몬이 엄청난 응답을 받고 엄청난 경제 응답과 엄청난 축복을 받다 보니까요, 어떻게 되기 시작하냐면 교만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기 시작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세 번 가까이 세 번이나 임했는데요, 솔로몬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왜요? 자기는 지금 너무나도 잘 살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솔로몬의 아들에 대해서 르호보암이죠. 그 르호보암 때문에 결국에 나라가 두 쪽이, 그때 두 쪽이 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솔로몬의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렸던, 그러기 때문에 솔로몬의 말년에 썼던 전도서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게 그 이유죠. 지금 뭐 솔로몬의 인생을 지금 이야기하자가 아니라 솔로몬이 어떻게 기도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솔로몬의 그런 엄청난 응답을 부어주셨는지 여러분들이 그거를 점검해 보면서 응답을 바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기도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그 솔로몬의 기도와 같은 기도로 바꿔야 되겠죠. 솔로몬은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았어요. 여러분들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일단 기도의 내용 말고요. 내가 무슨 이런 기도합니다, 저런 기도합니다, 그거 말고 기도의 대상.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정확히 알았어요. 바로 누구요? 항상 이야기하죠. 성삼위 하나님께 기도해요. 솔로몬은 이 기도의 대상이 정확하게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에 오늘 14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오늘 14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은 없나이다. 지금 솔로몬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도대체, 그래, 이 세상에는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신보다 가장 위대하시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완벽하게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그 하나님이야. 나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 그러면서 후반부 14절 후반부에 뭐라고 나오나요? 주께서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세요? 네, 언약을 지키시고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래요. 지금 솔로몬은 성삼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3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나요? 13절에 보면 온 회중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를 한대요. 지금 솔로몬은 누구예요? 왕이에요. 뭐 어디 백성이 아니에요. 어디 부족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태국 갔다 온 친구들 알고 있죠? 태국 갔다 올 때 그 태국 왕에게 어떻게 엎드린다고 이야기를 하나요? 그냥 우리가 그냥 이렇게 엎드린다가 아니라 제가 왕이라고 생각하면요, 저기에서부터요 기어서 와야 돼요. 왕을 만나려면요. 그리고 얼굴조차도 들지 못하고 눈빛조차도 마주치지 못하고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있대요. 그게 왕 앞에 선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 엄청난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던 솔로몬이, 최고의 권세 능력을 가지고 있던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요, 손을 들고 기도해요. 왜요? 하나님이 누군지 아니까요. 자기가 그 자리에 서 있는 거, 진짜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 누구인지 아는 거예요. 솔로몬이요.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기도의 대상이 누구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를 반드시 점검해야 돼요. 나는 누구에게 기도를 하고 있지? 더욱더 나아가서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한다라고 하지, 여러분들 하나님을 어떻게 지금 여기고 있나요? 정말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지금 솔로몬은 사실상 정말 이걸 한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요. 나 왕인 거? 아, 나 그것보다 중요하지 않아. 진짜 내 인생의 주인, 나는 그 하나님이 정말 난 그분만을 기도하고 할 거야. 솔로몬은 사실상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간 거였거든요. 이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고 또 부족한 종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임을 솔로몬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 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하네? 여러분들 혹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때요? 기도하면서 어떤 마음인가? 그냥 기도했어? 안 하니까 모르시겠지만 어떤 친구들은 그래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거야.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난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나요? 아니면 하나님 응답할까? 아, 일단 모르니까 해보자. 혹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나요? 여기에서부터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 1장 17절에 보면, 저희가 여러분들 이걸 기억할 수는 없겠지만 한 달 전에 제가 이 말씀을 했어요. 이때 말씀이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에베소서 1장 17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도록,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길 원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이렇게 올바르게 알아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어떤 기도를 하나요? 솔로몬은요, 언약 기도를 합니다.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해요. 근데 솔로몬이 계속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이제 42절까지, 역대하 이제 6장에서부터 해가지고 42절까지 쭉 이야기가 나옵니다. 42절까지 쭉 나오는데 이 이야기 내용을 보면 진짜 좀 어처구니 없는 기도를 해요. 거의 하나님 앞에 좀 이런 표현을 좀 쓰기는 뭐하지만요, 하나님 앞에 협박하듯이 기도를 해요. 기도의 내용들, 그 뒤에 내용들을 계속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요, 막 지키옵소서, 확실하게 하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주옵소서. 아니 도대체 무슨 권리를 가지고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해요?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지만, 우리가 범죄해서 하나님을 떠났지만 우리가 다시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용서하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얼마나 웃겨요. 지가 잘못해놓고 왜 하나님 보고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요. 지금 완전 거의 협박? 도대체 솔로몬은 무슨 권리를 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뭐 때문에요? 이 언약, 솔로몬은 사실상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이 언약이 도대체 뭐예요? 이 언약이 오늘 15절 16절에 정말 그 언약의 핵심이 나옵니다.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윗에게 약속하신 거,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거, 그거 하나님 지키세요. 언약대로 지키세요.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지키세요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윗하고 맺었던 약속이 뭐예요? 사무엘하 6장, 아니 7장이죠. 사무엘하 7장 8절에서부터 16절에 보면 이게 다윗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이에요. 이 다윗과 맺은 언약의 핵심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내가 양의 우리에 있을 때 너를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았어. 다윗이 원래 뭐였어요? 목동이었어요. 왕이 될 수 없는 부족한 자였지만 하나님이 그 양의 우리에 있을 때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대요. 뿐만 아니라 내가 이 사무엘하 7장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온 땅을 이제 다 평정을 하고 왕이 되고 나서 다 평정을 하고 나서 이제 딱 성에 앉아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던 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성전, 그때 당시에 성막이죠. 성막이 바람 부는 곳에, 나부끼는 곳에 그냥 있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나도 잘 지어진 왕궁에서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저기 있을 수 있지? 아, 그럴 수 없어. 나는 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어 라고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짓고 싶으니까 이제 선지자 나단에게 이야기를 해요. 나 이 성전을 짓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님이 보기 얼마나 기특하겠어요. 그러면 하나님 어떡하겠어요? 야, 그래, 성전 잘 지어봐. 근데 하나님 오히려 성전 짓는 걸 반대하세요. 내가 언제 성전에만 있었냐? 내가 언제 성막에 거기에만 거하고 있었냐? 그게 아니지 않냐? 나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하지 않았냐? 아, 굳이 짓지 않아도 돼 라고 하는데 다윗의 중심은 뭐예요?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내 옆에 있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자꾸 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이 성전, 그래서 이스라엘 가장, 예루살렘 가장 높은 그 성전 중심에다가 성전을 지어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기도 내용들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우리가 눈을 들어서 성전을 바라보기만 하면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뜻이거든요. 그 성전을 바라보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던 그 모든 죄들 용서해 주옵소서. 그 언약이거든요. 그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보고 하나님이, 야, 다윗아, 내가 너를 온 나라의 위대한 자들, 너는 양의 우리에서 정말 부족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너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왕으로 세우고 모든 위대한 자들과 똑같이 그 반열 위에 내가 세워둘 거야. 뿐만 아니라 마지막 약속이 뭐예요? 내가 너의 왕위를 영원토록, 사울 왕의 왕위는 끊겼잖아요. 아니, 너의 왕위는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끔 할 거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거든요. 그 언약의 계보대로 지금 다윗을 통하여서 솔로몬에게 왕위가 전달되어졌잖아요. 근데 사실상 이 언약의 핵심은 결국에는 뭐로 가지냐면요, 메시아 사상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신다, 그리스도가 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언약을 근거로 하고 있어요. 왜냐? 영원히 세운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뭐 다윗의 씨, 다윗의 왕조가 영원히 간다가 아니라 영원한 진짜 참된 왕 그리스도가 오겠다, 메시아가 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솔로몬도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래, 우리 아버지를 통해서부터 시작되어졌던 그 언약, 더 올라가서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시작되어졌던 그 언약, 그 언약을 붙잡고 솔로몬이 기도하는 거예요. 성전을 다 지어놓고 하나님이 우리하고 약속하셨잖아요. 영원한 왕이 나를 통하여서, 우리 후손을 통하여서 영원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더라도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 우리 벌하지 마세요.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범죄에서 메뚜기 떼가 와가지고 우리의 모든 식량들을 다 걷어갔지만, 쓸어갔지만, 하나님, 우리가 다시 눈을 돌려서 성전을 바라볼 때 하나님, 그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셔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영원히 끊어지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그러니까요, 절대 이 약속 언약대로 지키옵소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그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협박하듯이 기도하는 거예요. 협박이라는 것도 사실상 통하진 협박이 아니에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마치 협박과 같기 때문에 지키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으세요. 이 언약의 핵심이 뭐예요? 결국에는 내가 이거 맞추면 내가 진짜 준다. 내가 뭐 맛있는 거 사준다. 에? 갑자기 누가 갑자기 궁시렁 나왔는데. 그 언약의 핵심을 세 가지로 나눕니다. 이거 담임 목사님도 굉장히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요. 네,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제 여기서 선생님들한테 이 문제를 내는 순간 선생님도 지금 제 눈을 다 피하고 있어요. 제가 그냥 할게요. 없죠? 할 수 있는 사람. 아, 나 이거 분명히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하면 들어봤을 텐데. 여러분들 성경을 읽으세요. 언약의 핵심은 결국엔 무엇이냐? 세 가지로 요약이 되어 있는데 성경 전체를 보면 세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너는 내 백성. 다른 말로 뭐예요? 자녀야. 그리고 내가 너와 뭐 한다고요? 함께 할 거야. 이게 언약의 핵심이에요. 성경 모든 66권을 다 요약하면요, 이 세 가지 문장으로 요약이 되어져요. 그런데 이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이 일을 위해서요? 네, 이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약의 가장 핵심이 무엇이냐? 성경의 가장 핵심이 무엇이냐? 이거를 성취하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언약의 핵심이고 중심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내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언약을 붙잡는 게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붙잡는 거예요. 내가 현장 가운데서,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요. 때로는 문제, 위기, 어려움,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내 수준, 내 능력 가지고 안 되는데요. 네, 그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요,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하나님, 나는 좌절, 전도사님, 저는 너무 부족해서요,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요, 좌절하고요, 저는 전혀 은혜 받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요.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을 때요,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고요, 그 사람에게 또 치유하시고요, 그 사람에게 능력도 부어주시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언약의 핵심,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뭐 솔로몬이 이런 기도했네 저런 기도했네, 솔로몬의 진짜 기도의 핵심은 뭐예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 거예요. 말씀대로 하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정말 다른 거, 나 뭐 이제 시험 기간이죠, 막 성적 올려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거 말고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정말 그 비밀을 마음껏 누리는 이번 한 주간 누리는 우리 중등부 렘넌트들 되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